자, 여러분에게 오늘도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큰 은혜와 응답 주시고 우리에게 있는 걱정거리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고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찬양에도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이렇게 시작하는 찬양 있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근심 걱정할 일이 계속 찾아옵니다. 다른 방법으로. 근데 티베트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걱정을 해가지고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걱정할 일이 있어도 그 걱정을 한다고 해서 그게 해결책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걱정할 일을 막 걱정해가지고 1%라도 해결된다면 그럼 저도 걱정 많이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해결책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계속 걱정하면 우리의 정신건강도 안 좋아지고 영적 상태도 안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걱정이 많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또 하나님의 승리케 하심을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고요. 또 흑암의 공격에서도 하나님의 승리를 체험했는데 이 체험한 비밀이 무엇이었냐? 오늘 시편 27편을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은 것입니다. 시편 27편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그의 소원으로 붙잡았는데 그로 인해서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와 승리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다윗이 가졌던 승리 소원이 무엇인지를 오늘 여러분이 잘 알고 이 다윗의 소원을 여러분의 소원으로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다윗의 평생에 한 가지 소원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사울 왕은, 이 악신 들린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다윗은 도망해서 이 블레셋 땅에서 망명 생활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은 죽더라도 언약의 땅에서 끝까지 있어야지 왜 언약 없는 블레셋으로 비겁하게 도망한 것 아니냐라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다윗의 상황을 보면 다윗은 이스라엘을 떠나서 블레셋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울은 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왕인데도 나라를 전혀 안 돌보고 오로지 사울은 어디에 잡혀있냐면 다윗을 잡아 죽이려는 데만 집중했고요. 지금 나라는 지금 풍비박산 나는데 그거 신경 안 쓰고 다윗을 죽여야 돼. 여기에 24였어요.
사울은 몰래 다윗을 도와준 사람까지도 죽였어요. 심지어는 다윗을 도와줬던 제사장 85명도 다 죽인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목회자 85명을 죽인 거죠. 예. 이스라엘 그 어디에도 다윗이 있을 곳은 없었고 다윗을 돕는 자들까지 사울이 다 죽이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언약의 땅을 떠나서 대적의 나라, 우상의 나라인 블레셋으로 망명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블레셋으로 갔다고 해서 하나님의 언약까지, 신앙까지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의 시글락이라는 곳에서 거주하게 됐지만 항상 그의 마음속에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있는 예배당을 늘 사모했어요. 그는 이 머나먼 땅 우상의 현장에서 오늘 시편 27편이 거기서 쓴 거거든요. 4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리고 또 가끔 교독문을 읽으면서 이 성경 구절을 많이 접했어요. 저는 옛날에는 왕이 되어서 지금 성전 건축 준비하면서 쓴 기도인가 보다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머나먼 블레셋 땅에서 기도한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이 외국에서도 고향의 가족들을 제외하는 것보다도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더 사모했습니다. 다윗의 평생의 소원은 왕이 되는 거, 성공하는 거, 부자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평생의 소원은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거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였어요. 즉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그때 당시 얼마나 어려웠어요. 이게 다윗의 평생의 소원이었어요. 지난주에 우리 읽었던 시편 26편 8절에도 그 중심이 나와 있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예배의 자리에서 이탈하는 것이 죽음 그 자체라고 생각했고 다윗은 항상 예배당에 거하기를 소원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다윗의 평생의 한 가지 소원이었어요. 이 사울 왕의 소원은 달랐습니다. 왕의 자리를 계속 유지하는 것, 자기의 아들이 자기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게 하는 것. 나라가 전쟁으로 망해가고 백성들은 굶주림으로 고통 속에 있어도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사울은 자신의 이런 소원을 이루기 위해 인생을 바쳤어요.
그러나 다윗의 평생의 소원은 달랐습니다. 오직 한 가지였어요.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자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사울과 같은 신자 되지 말고 다윗과 같은 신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윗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크게 두 번째로 <clears throat> 다윗의 이 소원을 여러분이 나의 소원으로 붙잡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윗의 평생의 한 가지 소원처럼 여러분이 교회를 사랑하며 예배 중심으로 또 강단 중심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윗은 시편 27편 1, 2, 3절의 이 복음의 말씀을 붙잡음으로써 평생의 소원을 <clears throat> 지키고 누렸습니다. 이 시편 27편 1절, 2절, 3절의 말씀에 나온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의 메시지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저도 목사님 고백처럼 다윗처럼 정말 교회 사랑하고 교회 중심되고 예배 중심되고 강단 중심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 다윗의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될 수 있습니까? 오늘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이 붙잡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 다윗의 소원을 여러분의 소원 되게 하실 거예요. 자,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를 알면 두려움과 무서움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시편 27편 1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본문의 이 여호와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곧 구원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빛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저와 여러분은 어둠 속에 있던 인생이었어요. 죄와 저주 속에서 살아갔고 마귀에게 눌린 채 살아갔으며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지옥 백성들이었습니다. 영적 문제와 정신의 문제와 또 육신의 문제로 고통받다가 죽으면 지옥 갈 자들이었어요. 그리고 나의 이런 영적 문제와 고통을 사랑하는 후손들에게 대물림할 수밖에 없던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이 구원이 꼭 필요한 어둠 속에 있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빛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대속하셔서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공격했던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여러분을 건지셨고 여러분에게 사탄을 이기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셔서 지옥 백성이었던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구원의 빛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들은 이제 어둠이 아니고 빛 대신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제 여러분들 불신자처럼 행하지 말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갈라디아 5장 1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한 성도 여러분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해져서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에 있던 두려움과 걱정의 그늘들이 파도같이 물러갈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는 생명의 능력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여러분들은 하나님 자녀가 됐어요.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 자녀가 됐을 때 사탄의 권세는 영원히 떠나갔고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내주하셔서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뭐 1년만 함께한다 그것도 아니고 죄지면 교회 안 오면 떠나간다 그것도 아니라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는 하나님이 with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이렇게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 한 주간 현장으로 갈 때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oneness로 함께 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할 일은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전에는 내 생각대로 살아갔고 내 감정과 기분대로 살아갔고 내 실력과 경험을 앞세웠다면, 또 예전에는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 방법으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여러분 안에서 함께 하시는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성령 인도 받는 여러분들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여러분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능력이에요. 다윗이 이렇게 그리스도가 생명의 능력 되시니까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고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성령 인도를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복음편지 3과에 보면 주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이 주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으면 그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살아나게 합니다. 주의 말씀을 여러분이 마음으로 받으면 황폐했던 나의 영혼이 다시 영적 서밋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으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 지금 마음에 짐진 자들 있다. 주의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자유함 주실 거예요. 시편 119편 105절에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시편 27편을 통해서 다윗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는 기도를 시작하는 게, 아, 이게 성령의 인도받는 거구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 다윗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게 하소서, 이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다윗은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의 빛 되시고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능력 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인해서 두려움과 무서움으로부터 담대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 무서움이 많은 거는 선천적으로 가진 성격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불신앙으로 인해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구원의 빛이 되심을 우리가 안 믿을 때, 그리스도가 생명의 능력 되심을 믿지 못할 때 두려움과 무서움에 빠지는 거예요. 바울은 로마서 8장 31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의 구원의 빛, 생명의 능력 되심을 알고 여러분에게 있었던 두려움과 무서움에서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붙잡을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으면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게 됩니다. 시편 27편 2절에 보니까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그리스도를 믿는 다윗 앞에 사탄의 권세가 결박됐어요. 그리스도를 믿는 다윗 앞에 사탄의 무리들도 도망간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일지라도 확신 없는 자를 속이고 공격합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에 염려에 빠지고 사탄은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는 거예요. 그러나 사탄은 확신 가진 성도 앞에서는 사탄이 도망갑니다. 사탄은 확신 가진 성도를 그리스도 두려워하듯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거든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기 때문에. 근데 확신 가진 성도를 그리스도처럼 사탄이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들, 사단이 속이는 자 되지 말고 사단이 도망가는 자 되겠죠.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어떤 확신이냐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구나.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구나. 이 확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사탄이 속이는 것 같을 때 또는 두려움과 염려가 여러분에게 찾아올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지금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있던 염려를 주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의 염려를 기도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흑암 권세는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피할 수 없는 영적 싸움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여러분이 100% 승리하는 비결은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입니다. 어떠한 상황에 여러분에게 놓이든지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윗은 이 비밀을 누림으로 승리했듯이 이렇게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가면서 많은 안 좋은 일이 겪을 때마다 하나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 나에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영적 싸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리스도를 누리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평안하게 됩니다. 시편 27편 3절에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그리스도를 누리는 다윗에게 대적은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심을 믿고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천로 역정을 썼던 존 번연은 이 시편 27편 이 3절을 읽으면서 진짜 적은 적군이 아니라 불신앙하는 나 자신이구나, 이걸 깨닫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나는 큰 무리의 군대보다 하나님의 이 완벽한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이 더 두렵다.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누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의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6장 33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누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있던 근심과 두려움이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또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독수리가 날개친 것 같은 새 힘을 주실 거예요. 그리스도를 누리는 여러분들은 잠깐 좋다가 허무해지는 쾌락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시편 27편 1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알고 당시에 있던 두려움과 무서움으로부터 벗어났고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적 싸움에서 승리했고 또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모든 상황에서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은 한 가지의 소원을 잊지 않고 기도했고 훗날 하나님은 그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를 놓고 기도하는 기도, 하나님은 잊지 않고 이루어 주실 것인데 이 기도가 여러분 지속되고 열매 맺는 비밀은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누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여러분의 이 선한 기도 제목은 어떻게 온 것이냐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깊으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에게 주신 소원과 기도 제목 하나님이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편 27편 말씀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이러한 메시지를 붙잡게 됐어요. 그리스도를 사랑할 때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 교회 중심, 예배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이 그리스도에 대한 세 가지 말씀을 여러분이 붙잡고 다윗의 소원이 여러분의 소원이 되고 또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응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소원을 여러분이 나의 소원으로 붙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해 주십니다.
다윗이 성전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길 원하는 이유에 대해서 시편 27편 5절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다윗이 성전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기 원한 것은 그가 성전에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모든 위험에서 구원받는 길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는 실제 위험으로부터 보호받는 은혜를 얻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지금 걱정거리 있다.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 누리는 이 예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35장에서 야곱이 큰 위기를 만났어요. 지금 사방으로 대적에게 둘러싸인 공격당할 위기 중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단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쩌면 내가 생각하는 답이 아니게 느껴질 수 있어요. 여러분 큰 어려움 왔을 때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그러는데 하나님이 그래 해결해 줄게가 아니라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 회복해라 그러면 아니 지금 급한 건 문제 해결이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근데 야곱은 뭐라고 고백했냐면 환난 날에 나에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 함께 하신 하나님께 피제사, 이 제단을 쌓으러 가자고 가족들을 그 위기 중에 이끌고 이제 베델로 올라갔습니다. 창세기 35장 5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 야곱의 가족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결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답인 것입니다. 다윗도 이걸 알고 악신 들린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창을 던졌을 때 피하고 나서 어디로 도망갔냐면 제사장이 있던 예배 장소인 노브로 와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이후에도 이스라엘을 떠나서 블레셋에 있는 동안에도 예배의 장소를 못 오잖아요. 그래도 그의 마음은 항상 성전과 예배를 향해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환난이 계속 왔어도 두려워하지 않았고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매주 시편을 보면서 시편을 보기 전에는 아, 다윗은 하나님께 왕도 되고 복도 많이 받고 그런 생각했을 텐데 시편 보면서 아, 다윗 참 고생 많이 했구나 많이 알 거예요. 근데 고생이 많은 만큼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것이에요. 여러분이 뭐 다윗만큼 큰 고생은 아닐지라도 나름 힘든 거 있잖아요. 다윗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힘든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갑자기 2천만 원의 빚이 생겼다. 그럼 갑자기 스트레스 받고 큰 걱정이잖아요. 근데 누가 여러분에게 3천만 원을 주면, 갑자기 주면 예상이 없는 2천만 원의 빚의 걱정은 사라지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큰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어려움보다 훨씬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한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승리하게 하십니다. 시편 27편 6절에 보니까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비록 머나먼 블레셋 땅이었지만 성전을 사모하며 예배 중심되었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영적인 힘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흑암 세력을 완전히 이기는 확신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믿음과 안심함으로써 평안함으로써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리스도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사탄을 이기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여러분의 죄와 저주, 재앙을 끝내셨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이 믿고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영적인 힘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여 영적 싸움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혹 이번 한 주간 여러분 흑암이 역사하는 것 같을지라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영적 싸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다윗의 소원을 여러분의 소원으로 붙잡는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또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우리가 늘 걱정하는 것들, 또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들이 대부분 의식주에 관한 거예요. 입는 거, 먹는 거, 사는 곳. 그런데 그것은 다른 종교인들도, 불교인, 이슬람교인, 다른 종교인들도 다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 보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들 다 알고 계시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에 대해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소원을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평생의 소원이었던 다윗처럼 하나님의 소원을 여러분의 소원으로 기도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삶의 세밀한 부분까지도 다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성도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오늘 말씀 한 문장 요약 성취될 말씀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합시다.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합시다.
아멘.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근심된 일도 많고 염려와 걱정할 일이 많지만 우리가 그 염려 속에 빠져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나의 소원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사 하나님의 보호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